8,000원인데요. 그래서요? 예? 휴가 간다고 넣지 말라고 했죠? 안 가셨네요. 누가 이번 달이래요? 넣지 말라면 넣지 말 것이지. 이따위로 굴 거예요? 무슨 낯짝으로 신문 따위를 받아와요? 어디 그 잘난 입으로 대답해봐요. 전화로는 꼬박꼬박 잘 대답하더니 왜 할 말 없어요? 할 말 없죠? 전화 주실 때가 15일 무렵이라서 오늘 이번 달까지는 오실 줄 알았죠. 이 양반이 어디서 딴소리야? 제가 당장 끊으라고 했잖아요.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어딜 가요? 신문 딸 안 받아가요? 아닙니다. 됐습니다. 뭐가 다 이 사람이 지금 장난해요? 치사하게 때는 언제고 또 신문 넣을 거죠? 다음날 신문은 또 왔어요.